아니, 김치찌개도 끓였는데, 밥도 새로 다 했는데, <laughs> 저녁밥.
안녕. 나는 어제 나왔던 신혼부부야. 후. 내가 오늘 뭐 할 건지 알아?
애들 안 먹어. 어차피 늦은 애들 안 왔으니까.
어? 응? 어? 어?
음.
몰라? 섭섭하네. 휙.
치킨 먹고 싶어?
아니야, 농담이야. 나는 오늘 또 미니어처를 만들어 볼 거야.
그래? 그럼 그냥 가서 치킨 먹어?
이번에는 그 김하리라는 애와 만들고 싶어? 아니야, 나랑 만들었지. 호호호호. 저리 가렴. 안녕하세요, 김홍태의 김하리예요.
점심에, 점심 때 김치찌개 먹었어?
지금 엄마가 아빠랑 통화를 하고 있으니까 댓글로 뭐라 하지는 말아주세요.
아, 왜 하필.
그러면 오늘은 정말 맛있는 과자, 과자 좋아하시죠 여러분?
그러니까. 아니, 그럼 그냥 치킨 먹자. 나도 치킨, 오븐마루 치킨 먹을까?
과자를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럼 지금부터 시작! 준비물 소개!
애들, 음.
어디에나 들어가죠 미니클레이. 응?
아니, 애들한테 한번 물어봐.
이거네요. <laughs> 어디에나 준비해 물감, 갈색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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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모르겠는데? 응, 왜?
초록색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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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아, 그래?
파란색, 주황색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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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음, 그러면은 오 층에서 꽤 나는 것 같은데 아버님만 계시나 보구나?
노란색을 준비해 주세요.
음.
그리고 짠! 빠지지 않죠?
어, 지금 신촌으로 다니신다고 하더라고.
점토 칼이다! 나의 무기를 바타르비아.
음, 한 달 동안 다니실 거라는데? 월수?
물티슈.
응.
그럼 재빠르게 시작해볼까요?
아니, 월수만. 음, 동사무소에서 안 다니고 이제 신촌으로 가신대.
자, 먼저 과자 껍데기라고? <laughs> 아니, 일단 과자를 담을 그릇, 그릇 만들어.
음, 그러면 좀 개인 교습처럼 좀 잘 봐주나 봐. 이제 사람이 없으니까. 그래서 거기로 다니신다고.
에,
음.
제 엄마예요. 지금 엄마가 통화하고 있는데 저한테 그릇 만들어 라고 했네요.
<laughs> 배울 때 제대로 배우시라고. <laughs> 어, 어쨌든 그렇구만. 아버님만 계신 것 같구나. 음. 어,
이게 한... 또 엄지손가락이네.
음, 이제 신경 안 써. 뭐 맨날 맨날 어머님 보고 맨날 아버님 보고 가시는데 뭐
엄지손가락만큼. 짜잔, 짜잔, 짜잔!
신경 안 써. <laughs> 어.
해보고 이번에는 주황색으로 그릇을 만들어 볼까요?
어쩌다 한 번 타야지. 이제 너무 자주 해서 안 좋아해. 어.
이거를 꾹, 꾹.
아니면 오분마루 하나 사가지고 와. 그건 싫어? 음, 알겠어.
너무 많이 짰어.
음.
어머머머, 어떡해 나. 그릇을 많이 짜는 게 좋아. <laughs> 네, 엄마.
그릇 만들 땐 이거를 이렇게 샌드위치, 물감 샌드위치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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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샌드위치 섞어! 음, 징그럽지만 그래도 용기로 인해 제가 저번 찍을 때 이렇게 안 묻은 곳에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했는데 너무 많이 나오네요. 으악, 찐득찐득거려! 응? 안, 이거를 아주 쫙 빼주세요. 이거를 좋아. 응? 장난이 너무 심했나? 슈르륵. 장난치지 말고 만들어! 네. 야, 야, 야. 다 된 것 같아요. 엄마 여기 보관 좀 해주세요. 알았다. 두두두두두. 물티슈. 응? 벌써 물티슈가 끝나는 거예요? 아, 아니세요? 으아, 으아, 야, 야, 야. 손 씻고 올게요. 저 여기 있어요. 자, 여기는 지금 부, 어, 이, 에, 요. 손을 어디에서 씻죠? 화장실에서도 씻지만 화장실까지 데려갈 수는 없으니 여기에서 좀 대충 씻어주세요. 야! 응, 엄마, 좀 또 주세요. 토도 토도 너가 가져가렴. 응. 엄마, 아빠한테 맡겨놨던 이 점토를 <gasps> 만지자마자 이렇게 되네요. 엄마, 엄마!
응? 음.
엄마가 너무 싫어하네요. 아우, 저도 싫어요. 어머! 생명이 떨어질 뻔했어요.
얍. 여기를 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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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꾹.
아들 왔어요.
도트봉, 도트봉, 도트봉 으로 형태를 잡아주세요.
뭐가 또 있어? 우유도 왔어? 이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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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아들 진짜
짜잔. 이렇게 여기도
만드는 거야.
과자를 만든다 했죠? 자, 먼저 좋아, 여러분들이 모두 다 좋아할 것 같은 계란 과자를 만들어 볼게요.
갈게요.
이거 봐요.
이건 뭐야?
빼빼로.
이거를 한 요만하게, 난 메이크업, 난 네일 아트 했다.
너무 큰데 아니거나 공짜로 줬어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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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지금 우리 오빠가 막 들어왔네요.
찍고 있었니?
방해하지 말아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이거를 얍, 동글동글하게 말아서. 변태예요? 여러분, 아까 그거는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. 짠!
뭐, 뭐지?
이거를 접시에 코팅
뭐예요, 다?
엄마 화장품 시킨 거야.
전부 다?
아니, 일단 이거는 엄마 화장품.
쭉,
네, 다 빌려주겠어.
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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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꾸,
내 거 있어요?
아니,
빵,
왜요?
뭐,
우유 뭐가 있어야 되는데?
음, 세 개,
우유? 이게 우유? 이거 사골 우거지.
이거지, 그거.
너는 아침에 먹을
사탕, 오,
이거 청소, 청소하는 거.
왜 내 거 안 샀어요?
반짝반짝.
이거 뭘 사는데? 다 생필품 샀어, 생필품.
왜 내 포도맛이 안 사줬어요? 네?
동글동글. 또 이것도 여기에 이렇게
뭐요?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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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하시고 맞추는 거 좀 뚫는다는 거.
올려주고, 꼬리 될 수 있을 만큼 이렇게 만들어주세요. 이거 두 개로 다.
무진아, 아빠랑 치킨 먹으러 갈래? 불고기 먹으러 갈래? 집에서 그냥 밥 먹을래?
저는요, 치킨!
어디로요?
치킨은 오분마루, 불고기는 드림마트 옆에 있는 그 콩나 어, 연탄.
연탄?
아니면 집에서는 그냥 김치찌개.
치킨. 아이스크림 한 개만 먹.
자, 다시.
아직 다 쓰지도 않았는데 그릇이 다 채워지네요. 그러면 고민, 고민하지 말고 어떻게? 위에 쌓아 올리기. 위에 쌓아도 쌓아도 안 되면은 요만 요만큼 해주세요.
이거 뭐야? 근데 왜 설명하는 설명이 안 써있지?
저희 엄마가 고물이 사셨나봐요. 여러분 먹고 싶어 해서요? 집에서 먹으세요. 아니면 없으면 아빠한테 사달라 하세요. 참 이거는 알파, 미니 클레이는 알파에서 이천 원으로 팔아요. 사고 싶은 분들은 사도 되고요.
그건 뜯는 거 아니에요?
그리고 미, 미리 말씀을 못 드렸는데 미니 클레이 대신 그냥 아이클레이, 첨사점토, 수지점토, 플레이도우, 크림, 크림도우, 많이 햄버거, 햄버거 점토, 아이도우 이런 거 다 해도 돼요.
도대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
짜잔. 근데 과자만 있으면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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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아니라, 자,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칠게요. 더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에 아 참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오, 안녕. 얘야, 밥 먹어라. 밥을? 밥 싫어요. 그럼 과자 먹으려. 네.
봤나?
음, 음, 꿀맛. 다음에 봐요.